이제 들리나? 이제 들리나? 들려? 들려? 들리냐고? 들리냐고? <laughs> 안녕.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려고 왔어. 나는 축구 끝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어. 음. 찬웅? 찬웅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 우정이 좋은 크리스마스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음. 밥 먹었냐고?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조금 졸리다 이거지? 와기는 밥을 아직 먹지 않았어요. 사실 김밥 먹었어. 이제 밥 먹을 거예요. 아기 이제 집에 가. 음, 크리스마스 다음날이 생일이야? 오늘 축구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방송 나오면 꼭 같이 봐줘야 알겠죠? 약속? 약속이다. 방송 나오면 봐줘야 돼. 알았죠? 알았어, 물렸다. 베이컨 로제 스파게티 좋아하냐고요? 어... 로제는 별로. 저 크림 좋아해요. 응. 나 왜 졸려 또?
어? 배성재 커피차에서 뭐 드셨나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오늘 커피차 온 거? 음, 배성재 선배님 커피차가 왔는데 거기서 아침에 어묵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묵 두 개 먹었어요. 어묵 두 개 먹고 아까 네 시에 김밥 먹고 김밥 먹고 졸려 죽어. 호호! 마이 섭십시도. 섭씨시도인가? 섭십시도. <laughs> 하석주 위원장님이 올리셨어요. 다영이 축구 잘하더라고요. 잘하더라. 고마워요. 그렇게 말해줘서. 로스트비프 해먹으려고 고기 오 킬로그램 샀다고요? <gasps> 오 킬로그램를 어떻게 다 먹어? 나 너무 피곤하잖아. 집에 간다고. 선탄지에 카야나고 말. 혜연아 안녕. 응. Merry Christmas. You're just so pretty, you know. Yeah. <laughs> 한숨 자라고? 누나랑 축구해보는 게 꿈이라고요? 너 축구 얼마나 하는데? 너 나보다 잘해? 나랑 한번 떠? <laughs> 나랑 붙던가. 맞아, 우정이 이, 이 머리 좋아하잖아. 그치? 이 머리 우정, 우정이 좋아하는 머리잖아. 언니 크리스마스 케이크 뭐 먹을 거예요? 역시 딸기. 그러니까 난 케이크 뭐 먹지? 딸기 케이크 먹어야 되나? <laughs> 아니, 내가 어제 버블을 못 왔잖아. 어제 내가 버블 왜 못 왔는지 알아, 우정? 나 어제 아팠어. 아파서 버블 못했어. 미안해. <laughs> 이따가 버블 할게. 근데 아, 어제는 진짜 나, 내가 계속 아팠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우정? 그래서 내가 진짜 못한 거야, 버블을. I'm so sorry. 대신에 제가 버블에 진짜 초절정 깜찍 귀여운 셀카 두 장 남겨드리겠어요. 응? 맞아, 나 감기 몸살 심했잖아. 다영 be my girlfriend for five seconds. 그래. 일, 이, 삼, 사, 오. 우리 헤어져. 그동안 즐거웠어.
<laughs> 음, I know. 맞아, 아플 땐 쉬는 게 최고인데 내가 쉬지 못했어. 그래서 그래. 안 아프는 게 최고의 선물이라고, 진짜? 그러면 나 이제 안 아프니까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이 됐겠다. 잠깐만, 이 댓글 뭐예요? 크리, lipstick or Subin's lips? Absolutely lipsticks. <laughs> 음, 알겠다. 항시 따숩게 입고 밥 잘 먹고 뽀뽀 줘. 내일 성탄절날 쉬어야 된다. 그러니까 내일 쉬는 날이야. 알겠어. 음, 알겠어. 아무튼 제가 어제 제가 어제 <laughs> I met her in Vegas in C E S twenty, twenty twenty-four. <laughs> Oh, we met? 유튜브 영상 방금 봤어? 우준 챙겨줘서 고맙다구? 라이브 같이 하자고? 그래. 무슨 말 할 건데? 너? 뭐야, 갑자기 하자네. 내가 왜 수락했는데 왜 수락 안 되지? 어이? 왜 수락 안 돼? 어이? 수락이 안 된다? 와!
와! 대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우정이야? 우정이에요?
아니, 나 혜연이야.
아니, 우정이냐고. 혜연인 거 알겠어. 여보세요?
냉,
듣고 있어요?
냉.
<laughs> 귀여워. 오늘 뭐, 오늘 뭐 했어요?
오늘 일하고 왔,
무슨, 무슨 일 했어요?
그 요양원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 마지막이에요.
응. 진짜요?
네.
오늘 피곤했어요?
너무 피곤, 오전에 잠을 못 자가지고.
어떡해. 오전에 잠 못 잤어?
네.
나보고 힘내.
감사합니다.
나보고 힘내. 잠 잘 자야지. 안 그래요?
네.
내일은 쉴 수 있어요?
네, 내일은 쉬는 날이라서 내일은 쉴 수 있어요.
진짜?
네.
내일은 푹 쉬어요. 크리스마스니까 맛있는 케이크도 먹고. 알았죠?
네, 집에 케이크는 있긴 있어요.
집에 무슨 케이크 있어요?
그, 그 뭐지? 하리보 젤리 케이크요.
하리보 젤리 케이크 있어요?
네.
맛있겠다. 나랑 반띵, 반띵할 생각.
반띵할 생각은 있어요.
<laughs> 귀여워. 오늘 뭐 할 거예요? 이제 계속 쉴 거예요?
네.
푹 쉬어요.
네.
몇 살이에요?
저 스물두 살이요.
언니 이제 간다.
네, 안녕히 계세요.
끊어. 사랑해.
저도요.
너가 끊어야지. 언니 이거 끊을 줄 몰라.
저도 이거 끊을지 몰라요.
어, 이거 끄는 거 너가 너가 눌러야지.
액션 누르면 되지 않을까요?
언니는 누르면 이거 꺼지는 것 같아. 일단 꺼봐.
네.
안녕. <laughs> 빨리 꺼봐. 그죠? 지금 일부러 안 끄는 거지?
언니 더 보고 싶어서요.
아, 빨리 꺼.
이거 안 꺼져요.
아, 언니 이제 알았다.
어떻게 끄니?
언니 끈다.
네.
안녕, 사랑해.
네.
귀여워. 영통 팬사 훔쳐본 우정 기분이 어때요? 영통 팬사 잘 훔쳐보셨나요, 우정? <laughs> 이게 뭐니? 그러니까 나 이거 처음 해봐. 역시 인스타 아이디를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아주 재밌단, 아주 재밌는 일이 생긴단 말이야. 팬들 사랑 일 위래. 그럼 당연하지. <coughs> 나 아프다고. Take care. 나 좀 챙겨. 알겠어?
어디냐고? 오, 나랑 지금 영통 팬싸 하고 싶은 거야? 이 사람들? 한번 나랑 해볼래? 누구? 지금 나한테 영통 팬싸 하자고 지금 같이 오고 있는데 내가 이걸 수락해, 누굴, 누굴 수락해줄까? 내가 수락해줬으면 좋겠어? 수락해줄까? 누구? 누구, 누구? <laughs> 호호. M, O? 저요? 받아볼게. 그래, 한번 얘기해봐.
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몇 살이에요?
스물두 살이에요.
스물세 살이에요?
네.
어?
저 대만, 대만 우정이에요.
대만 우정이에요?
네.
아니, 아, 我是多荣.
네.
어때?
어, 어, 아니요.
이상해? 내 중국어?
정확해요.
고마워. 우정 한국어 어떻게 배웠어?
음. 저 그, 꿈꾸는 마음으로.
꿈꾸는 마음으로 보고 배웠어? 한국어?
어, 아, 그, 그때 입덕했어요.
아, 그때 입덕했다고. 아, 우리가 그렇게 커뮤니케이션이 막 잘 되진 않는다.
음. <laughs> 아, 너, 너무 떨려, 떨려요.
이거 떨린다고?
네.
<laughs> 언니한테 이거 받아주라고 했잖아. 무슨 말 하고 싶었는데?
어, 지금, 지금 생, 생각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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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났어요.
지금 생각이 안 나?
네.
밥 먹었어?
네.
뭐 먹었는데?
집, 집합.
집밥 먹었어. 오, 집밥이라는 단어도 알아?
네.
<gasps>
어,
어떤, 어떤 집밥 먹었어? 집밥 뭐 먹었어?
어, 아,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
너무 떨려요.
귀여워. 너무 떨려?
네.
생각하고 다시 전화해. <laughs>
<laughs>
우정, 언니 간다.
네. 네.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안녕.
안녕.
간다. 아, 너무 웃기네. 아, 너무 웃기잖아. 아니, 생각하고 다시 해야지. 생각하세요, 우정. <laughs> You speak Korean so well. 그러니까. 우정 진짜 잘해. 응, 나 마카오 너무 재밌었어. 다영아, 중국어 한마디만 해도 돼요? 마카오 여행 티엠아이가 있습니까? 응, 있어. 마카오에서 이 말 배웠어. 음꺼이, 음꺼이? 이거 배웠어. <laughs> 음꺼이 이거 배웠어요. 또 누구 전화해볼까? 나랑 전화해볼 사람. 응, 귀여워. 나 우정 너무 좋아해. 대만에도 와달라고? 누나 저랑 축구해주세요. 제가 골키퍼 할게요. 그래, 우리 축구할 때 겹치면 같이 해보자. 나 축구공이 있는 데라면 동해번쩍 서해번쩍이거든. 알겠어. 알겠어. 받아볼게. 저요, 저요래. 무슨 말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알겠어. 다음은 주하 거 받아줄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대구의 행동대장 서른다섯 살 나정호입니다.
<laughs> 행동대장이세요?
네, 맞아요. 저 행동, 저는 대구의 행동대장, 대구의 아들입니다.
아, 대구의, 대구의 아들이시라고요?
네, 맞아요.
대구가 낳으신 건가요?
<laughs> 네, 맞아요. 우리, 어머, 다영님, 혹시 우주소녀의 다영님 아니세요? 아, 안녕하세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그 우주소녀가 좋은 이유 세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저는 우정, 제가, 어, 제가 예전에 그 우주소녀 그 음악 프로그램 봤을 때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다영이가 그 어벤거스 진행할 때 제가 한 조금 들어봤더니 좀 들어본 기억이 있고,
네. 어머, 어벤걸스도 보셨어요?
그럼요!
그리고, 그리고, 다음, 다음.
당연하죠! 그리고 저는 다영 씨, 목, 다영님 목소리가 아주 짱!
세 번째. 어머! 감사합니다.
예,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내일이 이제 성탄절인데, 저는 지금 제가 얼마 전까지 일을 하다가 지금은 제가 지금 실업급여를 타가지고 이제 휴식을 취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휴식 취하고 이제 제가 또 내년에는 제가 내년에도 제가 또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해라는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내년에는 원하시는 거 다 잘 될 거예요. 이루리 들으시면 돼요.
아, Very very 감사.
근데 마지막 질문하고 마지막
예. 그리고 우리 다영님, 예, 다영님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아프지 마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하고 끊을게요.
네, 마지막 질문
제주도랑 대구 중에 어디가 더 좋으세요?
뭐라고요? 다시 한번, 야, 다시 한번.
제주도랑 대구 중에 어디가 더 좋으세요?
저는 대구!
끊을게요.
왜냐하면 저
지금 제주도의 딸 앞에서 지금 대구라고 하시는 거예요? 끊을게요. 지금 제주도의 딸 지금 지금 제주도의 딸이랑 지금 영상통화를 하시는데 대구라고 <laughs> 정말 저는 이거 못 들어주겠어요. <laughs> 아, 아 너무 웃겨. 아, 죄송해요, 우정. 대구라니요. 지금 제주도의 딸 앞에서 제주도라고 했어요. 진짜 한참 멀었다. 한참 멀었어. 아, 정말. 이번엔 음, 귀여워. 우정. 아, please call 더블유제이 버니. 더블유제이 버니가 누구야? 더블유제이 버니 없는데? 더블유제이 버니 없는데? 없어. 나, 나한테 안 뜨는데? 어머, 제 친구가 여기서 저를 보고 있네요. 고마워. 지민아, 너도 예뻐. Call 더블유제이 버니 다영이 she will deserve it. 나 알아, 더블유제이 버니. 더블유제이 버니 우리 너무 좋아해 주잖아. 진짜 우정 중에 우정이야. I love you. 음, 항상 너무 고마워.
크리스마스 점매치 해주세요. 어, 크리스마스에는 등갈비, 등갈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뼈, 뼈, 그, 뼈, 폭립, 폭립. 크리스마스는 폭립이죠, 여러분. 저는 그렇게 폭립을 좋아한답니다. 크리스마스는 폭립 아니겠어요? 음. 나 더블유제이 버니 진짜 좋아해. 늘 고마워하고 있어. 그리고 더블유제이 버니 내가 눈팅하고 있어. <laughs> 폭립에 모닝빵이랑 감티 바베큐 소스 맞아요. 그 조합입니다. 폭립에 모닝빵, 감자튀김, 그 바베큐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 폭립이 여러분들 그래야 돼요. 이게 뜯을 때 하고 뜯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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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룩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 폭립만 드셔야 됩니다. 그 폭, 그렇게 되는 폭립은 진짜 찐이고 그렇게 안 되는 건 다 가짜예요. <laughs> 머리 아파. 그런 폭립 먹을, 먹을 우정 생각하니까 너무 슬프잖아. 꼭 부드러운 폭립 드세요. 언니 나랑 특진하자. 오케이? 너 트위터 아이디 좀 물어봐야겠다. 안녕. 너 머리가 왜 그래? 안 들려. 아, 탈락. 요미 머리에 달린 만두 한 입만요? 그래요. 후후후후후후. 안 들리면 바로 짤이에요. 아주 그냥. <laughs> 기다려주는 거 없어요. 그냥 슉. 안녕. 아, 나 밥 못 먹었어, 아직. 배고파. 나 집에 가고 있어. 아, 근데 사실 밥만큼 과자 좀 많이 먹었어. 아니, 몽실 왜 이렇게 맛있어?
어, 나 칼이야. 밥 사준다고? 뭐 사줄 건데? 뭐 사줄 건데? 폭립 아니면 싫다고. <laughs> 맞아, 밥 안 먹으면 사피. 언니, 저 보고 싶어요. 응, 보고 싶어. 북엇국에 쌀밥 차려드리고 싶다고요? 근데 저 북엇국 안 좋아하고 쌀밥 안 좋아해요. 저는 미역국 좋아하고 현미밥 좋아한답니다. 알아주세요. 에그타르트 사준다고? 좋아. <laughs> 나 이제 이십이 분 동안이나 우정이랑 놀았거든. 나 이제 눈 붙여야 될 것 같아. 안녕. 나 이제 갈게. 안녕. 또 올게. 아, 법을 꼭 남길게. 알았지? 안녕.